텍사스 프리스코의 더 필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텍사스 북부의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가장 수요가 많은 럭셔리 커뮤니티입니다. 멋진 야외 생활이 조화를 이루며 갈라진 절벽과 팬더크릭, 광활한 녹지가 절경입니다. 자연과 현대적인 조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이킹과 자전거 코스도요. 공원과 경치가 연결된 필드는 독특한 탐험지를 제공합니다. 필드 웨스트는 최고의 쇼핑 스팟을, 최고의 상점과 맛집 식당, 활기찬 지역 사업체들이 모여서 단순한 주거지를 넘어선 지역이 됩니다. 안전한 지역과 최고의 학교, 최고급 분위기 덕분에 가족과 전문직 종사자들에게 이상적이죠. 더 필드 커뮤니티를 내 집으로 하고 싶다면 텍사스 부동산 전문가와 꼭 동행하세요. 빌더가 제공하는 20개의 lot이 프리스코 최고의 커뮤니티에서 아름다운 집을 소유할 기회는 월화목금토 홈 투어를 통해 가늠해보세요. 세일 중이니 서두르셔야 합니다. 엘라키와 함께라면 저금리 대출 옵션과 디자인 센터 인센티브도 놓치지 마세요. 여기까지가 텍사스주 프리스코 최고의 동네 더 필드 소개였습니다.